고사리나물 맛있게 하는 방법. 물 2컵 넣어줍니다. 둘 넣어줍니다. 여기에 다시마 멸치 넣어줍니다. 그리고 끓여줘요. 육수를 내주는 거예요. 육수에 고사리 넣어줍니다. 간장 하나, 참치액젓 하나 넣어줍니다. 식용유 작은 수저 하나 넣어줍니다. 마늘 넣어줍니다. 먼저 끓여줍니다. 파는 나중에 넣어줄 거예요. 파는 처음부터 넣어주지 않아요. 다 됐을 때 파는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넣게 되면 파가 색깔이 노랗습니다. 들기름 하나 넣어줍니다. 마지막에 깨 뿌려줍니다. 다시마 멸치 육수가 들어가서 아주 맛있습니다. 고사리 나물을 잘 하지를 않았습니다. 해도 맛이 없고 해서 고사리 나물을 잘 안 해 먹었습니다. 고사리 볶음을 할 때 다시마와 멸치로 육수를 내줍니다. 다시마와 멸치로 육수를 내서 고사리를 볶아줍니다. 그러면 맛이 한결 좋아요. 그래서 그 뒤로는 이렇게 해먹고요. 또 먹고 나면 또 해먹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고기같이 정말 맛있고 고기같이 맛있어졌습니다. 고사리 나물이요. 한번 이렇게 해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비린내도 안 나고 다시마가 들어가서 감칠맛이 납니다.